현재 중국에 엄청난 물폭탄을 쏟아내고 있는 십칠 호 태풍 라이언록은 어제 저녁 중국 하이난 섬에 상륙, 현재는 하이난 내륙에서 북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의 중심기압은 구백구십이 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시속 약 육십오 킬로미터에 이보원이 천팔백 킬로미터의 엄청난 열대 폭풍입니다. 십칠 호 태풍 라이언록의 진로는 서쪽으로 휘어지면서 베트남 북부 통킹만 방향으로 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제이티더블유씨에서는 베트남 하이퐁 남쪽 해안선 인근으로 상륙한 이후 열대저 기압 수준으로 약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북서태평양 감시구역의 동쪽 끝자락에서도 열대요란이 발생, 십구 호 태풍 남태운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 열대저기압으로 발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구 호 태풍 남테운과 뒤를 따르고 있는 이십 호 태풍 말로가 한국과 일본을 위협할 수 있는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일본 기상청은 십 일경 미나미토리섬 근방에서 십구 호 태풍 남태운으로 승격을 발표했습니다. 십이 일께는 중심기압 구백칠십오 헥토파스칼, 순간 최고 풍속 삼십오 미터의 강한 태풍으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예본원이 팔백 킬로미터입니다. 미국 지에프에스 모델에 따르면 남태운이 도쿄를 향해 올라오다가 도쿄 동쪽 먼바다로 방향을 틀 것으로 예상하나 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약화되고 있어 일본으로 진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태평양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이 합체한 고기압 장벽은 일본 열도 상공을 완전히 덮고 가둬주고 있습니다. 태풍 십칠 호와 태풍 십팔 호가 일본 열도를 향해 북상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이 고기압 장벽 덕분입니다. 십오 일 금요일이 되면 고기압이 옅어져 일본 열도 동쪽 해상에 기압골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태풍 십구 호 및 태풍 이십 호인 말로가 이 틈을 비집고 일본으로 올라올 것인지가 초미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월에는 대형 태풍들이 연이어 발생하여 태풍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시월까지는 태풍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